Welcome, welcome, welcome back to Joseph's English Revolution. 죠셉의 영어 혁명 사품사 제36강 명사절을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 편이 되겠습니다. 자, 다른 말로 that 이하의 문장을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가 되겠네요. That 이하의 문장, that 주동이죠. That 주동, that 주동. 물론 목적어도 올 수 있겠어요. That 주동목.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우리가 that 주동목이 주어 자리에 오는 형태를 배웠어요. 주어 자리에는 품사가 뭐가 오죠? 명사죠. 그렇죠? 주어 자리. 주어는 동사 앞에 오는 게 주어니까 여기에 올 수 있는 품사는 명사다. 근데 명사인데 뭐야? 문장이야. 문장을 절이라고 한다고 했죠? 그래서 명사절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번 시간에는 이 명사절, that 주동, that 주동목 이 명사절이 물론 여기는 that 주비형이 올 수도 있어요. 아시겠죠? 잘 모르겠다. 앞으로 돌아가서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명쾌하게 정리가 될 거예요. 자, that 주동, that 주비형. 자, 이게 명사절인데 얘를 목적어로 받는 동사들이 있다. 오늘 그걸 배울 거예요. 네. 문장들 앞에 접속사 that이죠. That을 사용해서 문장을 명사화 시킬 수 있다. 그리고 그 문장을 새로운 문장의 어디 자리에 사용할 수 있다? 목적어 자리에 사용할 수 있다. 자, that 주동 혹은 that 주비형, that 주동목 이런 명사절이 그냥 무조건 목적어 자리에 오는 게 아니라 이런 that 주동을 목적어로 받는 동사군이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that 이하의 명사절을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들이 있다는 거예요. 알겠죠? 자, 중요한 거죠. 이때 that은 뭐가 가능하다? 생략이 가능하다라는 사실을 염두에 두어야 한다. 아, that 주동이 목적어 자리에 가서 목적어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때 that은 뭐가 가능하다? 생략이 가능하다. 오케이. 자, 어떤 동사 군이 있냐? 이거는 따로 지난 시간에 우리가 to부정사랑 동명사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 외웠잖아요. 그죠? 그렇게 외우진 않겠습니다. 너무 많이 외웠으니까 또 막 이것까지 외우면 힘들잖아. 그지? 대신에 이런 뉘앙스라는 것만 기억해 두세요. 생각 관련 동사래. 알다, 이해하다, 기억하다, 배우다 등 이것만 소리내서 외워 말해 봅시다. 시작. 알다, 이해하다, 기억하다, 배우다 등 뭐에 관련된 동사래? 생각 관련된 동사래요. 알겠죠? 그때는 I know. 여기 알다죠? He thinks. 이거 생각이네, 생각. She believes. 믿는 것도 이제 생각으로 믿는 거니까. I hope. 희망도 생각으로 희망하잖아요. 그렇죠? We decide. We decided that.
우린 뭐 한다? 결정도 생각으로 하는 거니까. I realize, 깨닫는 것도 생각으로 하고 they expect, 기대하는 것도 생각으로 하잖아요. 그죠? 알다, 이해하다, 기억하다, 배우다 등 생각에 관련된 동사군들 이런 거는 무엇을 목적어로 취한다? That 이하의 문장을 목적어로 취한다. 오케이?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 that이 생략이 가능하기도 하다. 오케이? 됐어요? 이게 중요한 거야. 여기 뭐가? that이 생략이 가능하기도 하다. 됐죠? 이렇게 that은 우리가 접속사 표시 이렇게 하니까. 그래서 이거를 know만 이렇게 동사로 보지 말고 I know that 이렇게 하면 좋겠죠. I know that he likes soccer. 나는 알아, that 이하를. He thinks that. 근데 that이 생략도 가능한 거지. 그는 뭐라고 생각해? That 이하를 생각해. That 없어도 돼. 문장을 생각한다 이거야. 오늘 뭐 할 거라고? 날씨가 좋을 거라고. 화창할 거라고. She believes that. 그녀는 믿는데 뭐라고? That 이하를. Honesty is important. 이게 뭐야? 정직이 중요한 가치라고 믿는데. I hope that. 여기도 생략이 가능한 거예요. That을 쓰거나 that을 쓰지 않거나 의미는 똑같습니다. 아시겠죠? 귀찮으면 그냥 생략하는 거지. 조금 더 격식을 갖추고 싶다? That을 붙이는 거죠. 알겠죠? I hope that it will snow tomorrow. 나는 희망한데 뭐라고? 눈이 내일 왔으면 좋겠다고 희망한대. We decided that 여기 또 that 이하가 목적어로 온 거예요. We'll visit the museum. 자, 여기서 would가 쓰였어요. 이게 중요하죠. 조동사 이제 would가 오는 경우는 이게 뭐냐면 원래는 we will visit the museum이거든, 이 문장이. 우리는 museum은 박물관이잖아. 박물관에 갈 것이다 라는 문장이잖아요, 이게. 요 문장을 목적어로 받았단 말이야. 근데 여기 뭐가 왔어? 과거가 왔죠. 이 과거가 왔는데 that 이하의 문장이 미래 시제가 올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would 과거 형태로 바꿔주는 거지. 이걸 뭐라고 한다? 시제 일치라고 한다. 오케이. 이거는 잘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거죠. 여기서 만약에 과거 시제를 썼다, 동사에서. 그러면 여기 that 이하의 문장도 과거를 써주든 아니면 과거보다 그 전 단계인 요건 과거 완료라고 하는데 아직 안 배웠어요. 나중에 배울 거예요. 어쨌든 여기 시제를 맞춰줘야 돼. 오케이? 근데 여기는 과거 시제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과거 시제가 안 온 겁니다. 미래 시제가 온 거 이렇게. 이해됐어요?
어쨌든 여기 동사의 과거 시제가 왔다. 그럼 여기는 시제를 맞춰서 과거로 떨궈준다. 그게 중요하다. 오케이. 여기 현재니까 현재를 썼지. 자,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I know that he likes soccer. He thinks that today will be sunny. She believes that honesty is important. I hope 생략 가능 it will snow tomorrow. We decided that we'll visit the museum. I realized 생략 가능 I had made a mistake. They expect 생략 가능 he will win the game. 됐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카테고리. 첫 번째는 뭐라고요? 생각 관련된 동사. 어떤 게 있다고? 알다, 이해하다, 기억하다, 배우다 등 더 있어요. 어쨌든 생략 관련된 거, 생각 관련된 동사. 이 동사 뒤에는 뭐가 온다? That 이하의 문장이 온다. 이 that 이하의 문장을 아무 때나 그냥 목적어로 쓰는 게 아니에요. 여기는 어울리는 동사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이 that은 생략이 가능하다. I know that. He thinks that. 그래서 같이 그냥 thinks that 이렇게 해놔. She believes that. I hope that. We decide that. I realize that. They expect that. 됐죠? 그리고 자, 이번에는 의사소통 관련된 동사들이 있어요. 의사소통. 말하다, 묻다, 설명하다, 제안하다. 같이 읽어볼게요. 말하다, 묻다, 설명하다, 제안하다 등 더 있어요. 의사소통에 관련된 동사들. 여기도 뭐가 온다? 뒤에 that 이하의 문장을 목적어로 받을 수 있다. 됐죠? She said that she was happy. 그녀는 말했대요. 뭐라고? That 이하의 문장을 말했대요. She was happy. 여기는 that하고 주비형이 왔죠? That 주비형. 오케이? 보여요? 생략이 가능하다. She said she was happy 라고도 할 수 있는 거죠. 자, 여기 said가 과거 시제니까 여기도 과거 시제로 바꿔준 거 보이시죠, 이제? The teacher explained that the test will be next week. 자, 여기도 설명했대요. 뭐를? That 이하를. 선생님이 설명하셨대. 테스트가 언제 다음 주에 있을 거라고. 선생님이 그 당시에는 미래 시제로 말했거든요. 다음 주에 테스트 있어요. 근데 설명한 게 과거 시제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would be, will be가 아니라 would be로 시제를 여기에다 맞춰준 거 보이시죠? He told me that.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좀 특수하죠? Told me that 이렇게 나왔어요. 이게 중요합니다. Told me that. 그냥 외워두세요, 이렇게. Told me that. That은 접속사니까 우리 세모 표시. 그는 내게 말했대요. 뭐라고? He'll arrive at 6 p.m. 라고 말했대요. She asked that. 자, ask 같은 경우도 꼭 me를 써서 할 수 있을 것 같잖아요. 근데 여기는 me라고 못 씁니다. 이 특징이에요. 만약에 me 쓰고 싶으면 ask me to라고 하는데 그건 나중에 배울 거예요. 어쨌든 she asked that. 요청했대요. 뭐라고? 요 문장을 요청했대요.
I help her with the homework. 네, 이렇게 요청한 거죠. We agreed that. That은 생략됐어요. 생략 가능하니까 이렇게 된 거죠. The project was necessary. 프로젝트가 necessary 하다고 agree, 동의했대요. 동의하단데 여기선 동의했다라고 했네. 동의하답니다. Agreed가 되겠죠. 만약에 동의했다면. She promised that. 이것도 promise 다음에 that 생략된 거 보이시죠? She would help me. 오케이, 됐어요. 여기도 시제 일치시킨다고 과거 시제가 오고 있습니다. 자, 유념해가지고 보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카테고리 뭐라고요? 의사소통에 관련된 카테고리. 말하다, 묻다, 설명하다, 제안하다. Say 말하다죠. 그죠? Explain 설명이니까 설명하다. 의사소통에 관련된 거예요. Tell, tell이 뭐다? 말하다. 말하는 특징이 tell me that 이렇게 올 수 있다. Tell me that. 자, 그리고 ask 요청도 묻다니까 의사소통에 관련된 거죠. Agree 동의, 의사소통에 관련된 겁니다. She promised 약속하는 것도 의사소통에 관련된 거죠. 한번 쭉 해봅시다. She said that. The teacher explained that. He told me that. She asked that. We agreed that. She promised that. 그래서 that은 생략이 어떻게 하다? 가능하다. 됐어요? 네. 자, 처음부터 끝까지. 자, 쭉 I know that 이렇게 해볼게요. 입에 착착 붙어야 돼. I know that. He thinks that. She believes that. I hope that. We decide that. I realize that. They expect that. She said that. The teacher explained that. He told me that. She asked that. We agreed that. She promised that. 됐어요. 자, 다음 영작 한번 가봅시다. 1번 한번 풀어볼까요? 나는 그녀가 훌륭한 선생님이라는 것을 안다. Know that이죠. I know that. I know that. 물론 that은 생략이 가능하겠고요. She is a good teacher. 됐죠? 됐다면은 완전한 문장이 올 수 있다. 됐습니다. 그 다음에 또 5번 한번 풀어볼게요. 그들은 다른 도시로 이사하기로 결정했다. They decided that이죠. 그렇죠? Decided that 뭐라고? 주동목이 나오겠죠. They would move.
자, 여기 decide가 과거니까 would 쓴 걸 볼 수 있습니다. They would move to another city. 됐어요? 됐습니다. 자, 9번 마지막 거 한번 풀어볼까요? 나는 소풍날 비가 오지 않기를 바랬어요. 나는 바랐어요가 이렇게 먼저 나와야겠죠. I hope that 이렇게. 물론 that은 생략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쭉 써주면 돼요. 이게 여기서 it은 날씨를 말하는 it이잖아요. 그것이 아닙니다. 비인칭 주어라고 했어요. It will not rain. 언제? On our picnic day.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자, 이해되셨죠? 자, 오늘 배운 거 잘 숙지해 주십시오. That 이하의 문장, that 주동목, that 주비형이 어디 자리에 올 수 있다? 목적어 자리에 올 수 있다. 생각 관련된 동사와 의사소통에 관련된 동사 뒤에 that 주동목, that 주비형을 목적어로 받을 수 있다. 그리고 거기서 that은 생략이 가능하다. That 이하의 문장의 시제는 그 앞에 있는 동사의 시제에 일치시켜줘야 된다. 시제 일치라고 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